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저는 오늘도 그 대법원에 상고이유서를 제출해 가지고 손님이 선고기일에 가서 파기환송 받아서 성공 사례를 올려드리려고 합니다. 얼마 전에도 제가 파기환송되는 거 성공 사례 올려드렸는데요. 정말 그 법조인이 평생에 한번 하기도 힘든 거를 옛날에도 많이 했지만 최근에도 두 개나 있습니다. 제가 썼는 것, 이게 그때 제가 여기 보면 4월, 아니 이게 그때 올 초에, 아니 올 초란다. 이게 지금 제가 썼는 건데 4월 25일 맞네요. 그때 썼는 거고, 제가 1심을 제가 성소를 해줬는데 2심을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고 본인이 했어요. 3심을 제가 했고요. 이게 원고도 유명한 법무법인이 있었고 피고가 6명인데 제 손님이 피고 1번이에요. 2, 3, 4번 다 법무법인, 유명한 법무법인이 있어요. 제가 드릴게요. 여기 보면 여기 사건 검색 여기 보시면 오늘 9월 26일 선고 파기환송 일부라고 된 거는 우리 손님 여기 신모씨 판결정보 송달이 이분한테 이긴 거예요. 다른 분들은 패소했어요. 그리고 제가 담당한 유명한 법무법인 있죠. 피고들도 원고도 다 법무법인 있어요. 여기 그리고 이분이 처음에 오늘 재판 가서 무슨 말인지 몰라고 일반인들 파기환송이 뭔지 몰라요. 안녕하세요. 전화기 상태 안 좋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 대법원 다녀왔는데 이거 26일이잖아요. 판결을 들었는데 못 알아듣겠어요. 다시 중앙법원으로 보낸다고 했거든요. 이거는 2심으로 보낸다. 파기환송, 파기자판이라는 것은 대법원이 직접 하는데 우리나라에 파기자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대부분 2심으로 돌려보내면 거기 구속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 사람이 성소해요. 왜 그런가 하면 성소하니까 이 사람 성소하는 거 좋아하잖아요. 왜냐면 2심에 갔는데 제가 이재명 대통령 당선, 작년인가 파기환송돼 가지고 그 사람들이 몰라가고 기자들도 묻길래 제 유튜브 올린 거 있어요. 그러니까 2심으로 어차피 가도 3심으로 다시 가면 만약에 2심 판사가 이 제 손님한테 성소를 안 때리면 이 사람 또 대법원 갖고 일러 바치기 때문에, 일러 바친다는 게 상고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또 지니까 어차피 자기가 2심 지게 했는 걸 다시 이기게 하는 거거든요. 여기 보면 이분이 감사의 글을 보내왔어요.
제가 법학박사 김철중 법무사님을 처음 만날 때가 생각난다고, 저는 5, 6년 전 당시 서울대 입구에서 고시원을 큰 거 운영하고 계셨어요. 이분이 저보다 한두 살 어린데 50대 초반인데 총각이시고 돈이 많아요. 뭐 부모님도 돈 많으시고. 근데 제가 잠시 3년 동안 이 고시원에 사정이 있어갖고 이어 갔걸랑요. 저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두평당 열악한 시설의 고시원에서 법무사님 정말 열심히 공부하신 노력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름다운 연을, 왜냐면 그때 제가 이제 고시원에 있으면 총무들도 있고 젊은 애들 좀 못된 애들이 있걸랑요. 물론 저도 특수부대나 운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주먹으로 하면 누구하고 그 1대1로 다이로 싸갖고 져본 적은 없지만 고시원 룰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. 저는 이제 그때 머리 허옇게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재테크나 일을 해갖고 돈을 많이 벌었지만 사기를 막 크게 당해가지고 집에서 쫓겨나고 3년 동안 고시원에 있었는데 머리 허옇게 하고 저는 이제 음식을 할 줄 아는 건 라면밖에 없어요. 거기는 김치하고 라면을 내두는데 맨날 라면만 먹으니까 거기 동남아나 저 태국 이런 데 막 마사지 이런 애들도 오고 뭐 한국에도 막 다리 저시는 분 할배 있는데 그 사람들은 술에 고기를 먹으니까 그하고는 친하게 지내려고 그러고, 저는 머리 허옇게 맨날 라면만 먹으니까 가난한 줄 알고 저한테는 안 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고시원 사장님인데 저를 많이 챙겨줬어요. 김치라도 하나 더 주고 총무한테 저 나이도 있으시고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랬고, 내가 그때 이제 법적인 문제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법무사니까 의뢰하면 도와준다고 했는데도 다 거짓말했어요. 법무사 직원도 아닐 거라고, 저기 법무사가 이런 데 와가지고 살겠냐. 그때 20만 원짜리였걸랑요. 그 아무방이었는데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사람이 고시원을 팔고 큰 학원을 했는데 불이 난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망했으니까 쫄딱 망했는데 구상금 소송까지 들어온 거죠. 이제 법무법인이 앞서갖고 뭐 저기 대기업 손보사 이런 데서. 그런데 이제 이분이 돈이 없으니까 저한테 오가지고 그때 해갖고 1심에서 거의 뭐 무료 변론하듯이 했어요. 무료 아니 무료 서면 쓰듯이. 그렇지만 저는 논문 수준으로 항상 서면을 써요. 당연히 1심이 제 손님만 이겼어요. 법무법인 있는 다 각각 다른 피고 5명은 다 졌어요. 갖고 근데 이제 이분이 2심은 자기 똑똑하게 글 쓰는 거 봐보세요. 고시공부 하신 분이라 가지고 저한테 의뢰를 안 하고 혼자 진행하다 졌어요. 근데 3심에 제가 다시 찾아가지고 제가 상고이유 해갖고 이긴 거예요. 여기 보면 그 이제 여러 가지 그때 이제 사정을 고맙다는 거를 뭐 물론 이분 다 이전에도 이 사건 말고도 제가 많이 해결했어요. 제가 그 당시 썼는 거에 상고이유, 아니 뭐 이거 이름은 좀 <laughs> 지워야 되는데 제가 그럴 시간이 없어 양해할 줄 압니다. 이분 저한테 제가 이거 말고도 소송을 많이 이기고 강제집행도 많이 해갖고 좋은 일 많이 해줬었어요. 갖고 이 법리 이게 보면 제가 판례뿐 아니라 그 국내외 논문 있잖아요. 그런 까지 다 이게 뭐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게 막 그 평범한 불법행위 법리는 굉장히 어렵고요. 이거 말고도 보충서면도 또 많이 내고 이랬는데 그게 다 소송은 어려워요. 그 법무법인의 변호사님들도 판사의 검사 출신 뭐 똑똑한 분이잖아요. 그냥 순수 변호사라도. 근데 그 이 소송에서 대충 해갖고 안 되고요. 이게 특히 불법행위는 특수불법행위는 불관련해서 어려워요. 저는 이제 그 대기업 그 우리나라 손보사 두 개를 은행권하고 법무사 초기부터 오래 했었어요. 그때 2011년 17회에 제가 차석으로 붙어가지고 운 좋게 선배 이렇게 그 공채해갖고 바로 대기업 그 거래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법리를 거의 논문 쓰듯이 저는 이제 박사잖아요. 법학 박사, 민사, 형사, 뭐 행정소송, 강제 두루두 논문을 쓰고 책도 쓰고 하는데 대충대충 써갖고는 택도 없고요. 정말 그 정치하기 잘 써야 돼요. 이 손님들도 그러니까 돈을 뭐 많이 주는 걸 저는 떠나요. 그 돈 이분한테 거의 무료로 하다시피 했는데 공익도 해야 돼요. 법무사 변호사들이 꼭 돈만 해갖고. 물론 저는 <laughs> 지금은 뭐 한 끼 그려 먹고 여기 애들 집사람하고 이제 애들도 이제 10살이에요. 저 나이 50대 중반인데 그 이래 있지만 뭐 이렇게 있으면 보람을 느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자체가 감사하고 그래요. 이렇게 꼭 돈이 아니라도 우리가 인생 어차피 인생은 저는 기독교인데 어차피 천국 갈 때까지만 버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이 땅에 재산을 많이 모아봤자 더불어 살아야 되는데 그 유명하신 분, 그 우리나라 재벌들도 돌아가시면 10분도 안 가잖아요. 뭐 저기 이건희 회장님도 돌아가실 때 뭐 돈 싸가지고 간 것도 아니고, 혹시 빌 게이츠가 돌아가셨나요? 그 미국에 누가 돌아가셨는데 그분도 병상에 누워 있으면서 아, 내가 좀 건강하고 이럴 때 젊을 때 돌아가셨잖아요. 아니, 제가 혹시 빌 게이츠 아니면 <laughs> 제가 법 외에는 잘 몰라가지고 그 유명하신 돈 많은 사람 돌아가시는 분이 있어요. 그 거리 기억나는데 어차피 병상에 있어요. 한 평도 안 되는 병상에 내 누워 있다고 죽으면 또 이래 되는데 내가 인생을 좀 후회하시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려운 분하고, 저는 정치는 몰라요. 뭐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, 그리고 먹고 살기 바쁘게 처자식 하나 먹이 살리는 게 바빠가지고 뭐 이렇게 정치나 뭐 이렇게 어디 누구 친구들 만나러 할 그것도 없어요. 뭐 여유가 돼야죠. 혼자 저는 연구실에서 1년 360일 연구하고 법무사 사무실 가갖고 또 일하고 연구실 들어와서 일하고 계속 이렇게 해요. 여기 법무사 사무실은 5번 출구에 동기 법무사님하고 같이 하지만 여기는 이제 그 연구실이라 갖고 계속 연구만 하고, 또 이 집에서는 연구가 또 잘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막 이렇게 하고 이러기 때문에 의뢰를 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물론 형편이 나 좋아가지고 뭐 몇천 주고 그 법무법인 선임하는 것도 괜찮지만, 3심은 받아들일 확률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민사나 형사나 법률심이라서 법리를 잘 써야 돼요. 물론 그렇다고 사실 억울한 적도 그거를 통해서 법리가 잘못된 건 다 해야 되지만 어차피 변론이 없어요. 그 대부분. 그렇기 때문에 상고이유서나 보충서면 그렇게 잘 쓰는 게 중요하고, 이제 또 특이한 거는 이분은 제가 너무 이렇게 막 간절해가지고 계속 매주 찾아오셔갖고 제가 무료로 탄원서도 그 돈 많이 받아야 되지만 너무 오래 24번을 써줬어요. 24번. 그 사건 기록이 24번이 있어요. 이분 그 카톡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요. 여기 이게 너무 고마움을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당해가지고 코로나 때 운영하다가 거의 망하고 뭐 이렇게 쭉 보상 구상으로 2심이 아니라 법무사에 찾아가지 않아 패소했고 다시 법무사에 도움을 요청해서 30 탄원서 일주일마다 24번 제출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오늘 9월 26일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결과 나왔습니다. 너무 은혜를 갖고 싶다고. 그리고 실제로 이분 거래도 보면 카톡에 그 너무 돈이 없다는 게 나와요. 여기 제가 지금은 돈도 없고 몸도 아프죠. 아, 몸 진짜 아프세요. 병원에 계속 누워있고 이러신데 제 마음은 진심이다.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했는데 제가 자랑하는 측면 그런 것도 아니고 꼭 변호사가 아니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그 공부 많이 하고 많이 해본 사람 못 하거든요. 많이 해본 사람한테 의뢰를 하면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